인서울반 마지막 반입니다. 이 대학에서는 지금 표시되어 있는 서울여대, 한양대 에리카, 카톨릭, 숭실, 인하대 뿐만 아니라 아주대나 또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어, 다른 대학들에 대해서도 최종적으로 종합적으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인서울권을 지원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수능 최저라는 것 자체를 맞추는 것이 부담됩니다. 그래서 최저가 미적용되는 대학들을 살펴보면 카톨릭 경기 단국 광운, 외대글로벌, 아주 인하 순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최저 미적용은 우리가 수능 최저를 아예 대비를 안 한다, 수능을, 혹은 지금 반수인데 대학만 수시로 준비해보고 싶다라는 경우에 많이 해당할 것이고, 수능을 준비한 학생들 입장에서는 최소 두 개 합육이나 합칠을 맞추는 것이 우리의 마지막 목표가 될 겁니다. 서울여대, 덕성여대 두 개 합칠 요구하고 있습니다. 두 개 합육, 숭실대, 한양대 에리카. 사실 크게 높은 거 아닙니다. 어차피 두 개 합사 못 맞추면 인서울권 대학 정시로 어렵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개 합육, 합칠 맞춰서 요쪽에 갈 수 있는 인서울 대학들을 논술로 도전해보자 라는 차원입니다. 자, 대학들 특징 볼 건데, 대학들의 난이도는 앞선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일단 형식적으로는 이렇게 나눌 수 있고, 보시는 것처럼 각 대학들에서 요구하는 논술 문제의 특징들도 요구하는 능력치들도 이렇게 다양합니다. 대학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하대학교, 인하대학교의 특징은 시험을 가장 늦게 본다는 겁니다. 시험을 가장 늦게 본다는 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일단 인하대까지 걸쳐서 원서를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수능이 인하대 수준으로 나왔다, 혹은 인하대 최저만 맞췄다, 이럴 경우에 막판에라도 최대한 집중력을 발휘해서 도전해 볼 수 있는 대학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인하대는 심지어 최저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경쟁률이 많이 올라가는 대학이기도 합니다. 근데 인하대가 특징이 요구사항 자체가 조금 복잡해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복잡해 보이는 요구사항이라는 거 앞에서도 많이 들었었는데 실제 그렇습니다. 대학들이 A권이나 인서울권으로 내려올수록 요구사항 자체가 복잡해 보이도록 냅니다. 길고. 이건 왜 그러냐면 요구사항 하나라도 빠뜨렸을 때 채점의 용이성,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논제 요구사항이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꼼꼼하게 그것들만 체크해 줄 수 있다면 요구사항이 길다 뿐이지 그것 자체가 이해하기 어렵거나 이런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두 문제를 백이십 분, 두 시간 동안 풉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 기출 같은 경우에는 일 번 문제에서 표나 그래프가 수치가 나오고 표 그래프를 여러 개를 줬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을 해낼 수 있느냐, 결론 위주로 분석하면 됩니다. 이 분석한 내용을 오백 자 쓰기를 시켰고, 그 다음에 이 번이 관건인데 특정 입장들을 선택한 상태에서 자기 입장에 가해질 반론, 반론, 반박 이것들을 다시 재반박하는 과정까지 포함한 천자짜리 글쓰기를 시켰던 것이 학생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했던 부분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인하대는 표 그래프 독해를 하면서 동시에 반론 재반론 논증을 할 수 있는 능력까지 요구하더라. 아주 막 엄청난 굉장히 막 엄격한 반론 재반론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가장 늦은 시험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수능 이후에서도 대비를 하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뭐 표가 나와? 들어보지 못했던 반론 재반론이 나와? 이거는 넘사벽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일은 전혀 없습니다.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대학입니다. 다음에 서울여대는 최저가 보셨다시피 두 개 합 칠입니다. 영어를 포함하면 당연히 최저가 조금 더 높아집니다. 문제를 두 세트, 그런데 특이한 게 두 세트를 무려 구십 분에 풀어야 됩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짧은 시간에 두 세트를 풀어야 된다는 말은 문제 자체의 난이도가 그렇게 높거나 이렇지는 않을 거다. 제시문 난이도 자체 굉장히 평이하고 평이한 제시문에서 뽑아낸 것들을 다른 제시문이나 다른 재료나 다른 도표나 이런 것들과 얼마나 잘 연결을 해줄 수 있느냐, 연결만 하면 됩니다. 연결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 됩니다. 다만 특이한 점은 서울여대는 자수 제한이 없습니다. 자수 제한이 없다 보니까 지나치게 짧아져서 써야 할 걸 빠뜨리거나 혹은 지나치게 장황하게 불필요한 군더더기들을 서술한다든가 이런 오류가 발생하면 안 되겠습니다. 다음에 단국대입니다. 단국대도 최저가 없습니다. 단국대는 문제를 세 세트를 출제하고 두 시간 동안 시험을 칠 겁니다. 문제 일 번, 이 번은 비교, 설명, 평가 등등등의 문제가 출제되고 문제 삼 번에서는 자료나 도표가 나옵니다. 근데 자료나 도표가 나오다 보니까 간혹 단국대 문제에서 수리논술이 출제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정통 수리 문제가 아니라 수학적인 개념이나 혹은 경제의 개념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는 도표가 출제되기는 합니다. 전혀 수리논술은 아니다라는 거 오해가 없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세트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논지 요구사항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더라. 꼼꼼하게 각각의 요구사항에 대해서 짧게 짧게 답하는 겁니다. 실제 문제를 떠들어 보시면 글쓰기 분량 자체가 삼백 자, 사백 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짧은 분량 안에 얼마나 정답에 가까운 내용들을 꼼꼼하게 쓰느냐, 거의 단답형에서 조금 더 발전한 형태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광운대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이어서 최저가 없습니다. 최저 없고 일 번 문제에서는 문학, 이 번 문제에서는 사회과학, 아예 문제 두 개의 파트를 나눠놨습니다. 일 번 국어, 이 번 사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논지요구사항도 마찬가지로 지저분하고 복잡하게 출제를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 두 개 천천히 따라가기만 하면 답안이 완성되는 식으로 돼 있는 게 광운대더라.
여러 개의 제시문의 관계 파악, 여러 개의 제시문의 비교, 이런 것들을 짧게 짧게 수행하는 것이 광운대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 인하대도, 인하대는 좀 특이하다라고 친다면 서울여대나 단국대나 광운대나 요 대학들은 어차피 논지 요구사항 따라가면서 각각의 제시문의 논지 잘 찾아내고 이것들을 다른 제시문과 어떤 관계가 있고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 요것들만 최소한도로 꼼꼼하게 보여줄 수 있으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대학이다. 결국은 핵심은 기본적인 논지 찾기 독해다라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장표가 마지막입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최저 없고 수능 치기 전에 봅니다. 다만 최저가 없는데 간호학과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세계 합육으로 최저가 있습니다. 또 일부 학과에서는 수리논술이 포함된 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소비의료 아동식영 미디어학과입니다. 삼백 자에서 육백 자짜리 정도 수준의 글을 쓸 건데 이렇게 세 문제를 쓸 겁니다. 일 번, 이 번이 한 삼사백 자 수준이고 삼 번이 육백 자 가까이 쓰는 문제입니다. 세 세트입니다. 어, 시험 보는 과정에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요약, 비교, 비판 등등등 논술에서 요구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능력들을 테스트하는 것이 가톨릭대학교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톨릭대학교 문제를 풀 때 제시문의 난이도나 유형 자체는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푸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여기서 변별을 하려면 아무래도 각각의 제시문들을 비교해 줄 때 대비 개념을 정확하게 잡아준다랄지, 또 비판을 한쪽 방향이 아니라 여러 방향에서 다각도에서 평가를 해준다랄지, 이런 식의 다각적 분석과 개념화 능력이 특히 요구되는 것이 가톨릭 대학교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숭실대 두 개 합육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저게 최저입니다. 상경계열의 수리 나오는데 수리 어렵습니다. 숭실대는 상경계열에 지원한 학생들은 수리로 승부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인문논술은 어떻냐? 문제 일 번이 입장 분류해가면서 대조하는 문제, 이거 많이 봤던 겁니다. 게다가 특이하게 밑줄 쳐놓고서 밑줄 부분에 대해서 답해봐라, 이런 요구사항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언어 문제랑도 좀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다음에 문제 이 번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숭실대는 항상 이 번에서 실험이나 그림이나 이런 거를 제출하고, 실험이나 그림에 대해서 앞선 제시문이나 논지 활용해서 비판적으로 분석해보거나 설명하거나 해석하거나 평가하는 문제들을 시키다 보니까 실험 같은 거 만나게 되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림을 만나도 당혹스럽기도 하고, 참고로 문제 이 번의 요 파트는 한양대학교 문제와도 조금은 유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완전히 유사하지는 않고 숭실대만의 특징으로 실험, 그림에 대한 설명, 요게 특징이다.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성격 굉장히 다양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실험 그림 포함돼서 나오니까 또 난이도도 그때그때 조금씩 다른 편이기는 합니다. 마찬가지로 기출문제를 통해서 널뛰는 난이도에 있는 다양한 제시문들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 대학입니다.
자, 아주대학교 최저 없습니다. 두 세트 출제되는데 두 세트가 아까 처음에 살펴봤던 연대 문제처럼 일 번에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 번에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렇게 두 세트씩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글쓰기 자체의 분량은 길지 않고 삼사백 자씩 짧게 써서 전체적으로 한 천오백 자, 천육백 자 정도를 쓰는 어, 시험입니다. 논지요구사항 마찬가지로 많고 복잡해 보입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많고 복잡해 보이지만 많고 복잡해 보이지만 모든 대학 특징입니다. 그렇지만 정작 답안에 써야 될 내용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지만 그걸 요구하는 게 얘는 요거만 하나 찾으면 되고 요거만 하나 찾으면 되고 이런 식입니다. 정답 찾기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찾아서 쓰는 문제다. 자료도 마찬가지로 출제되지만 자료의 난이도가 사회문화에서 쉬운 어떤 자료들이 출제됐을 때 풀만한 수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혀 겁먹을 필요 없는 대학이 마찬가지로 아주대다. 자, 세종대. 세종대 최저 있습니다. 두 개 합사. 두 문제를 백이십 분 동안 푸는데 세종대도 패턴이 딱 떨어지게 정해져 있습니다. 제시문 세 개에 저 문제 두 개. 그리고 그 제시문 세 개를 가지고 무려 두 시간 동안 머리를 싸매가면서 일 번 문제를 사백 자로 짧게 요약하고 특정 제시문 한 개를 사백 자로 짧게 요약합니다. 그 다음에 모든 세 개 제시문을 활용해서 팔백 자짜리 특정 제시문에 대한 어떤 비판을 한다랄지 아니면 문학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랄지 요걸 시킵니다. 여기는 분석해야 될 제시문 개수에 비해서 고민해야 될 시간이 많고 답안을 작성하는데 충분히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 있는 대학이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어느 대학보다도 제시문을 적게 주고 어느 대학보다도 시간을 많이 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따라서 제시문을 그냥 읽을 게 아니라 최대한 꼼꼼하게, 최대한 세밀하게 이 제시문이 시사하는 바가 뭔지, 의미하는 바가 뭔지까지도 좀 더 깊숙하게 독해를 해보는 깊숙한 심층 독해 능력을 요구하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세종대학교의 특징이다라는 거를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전체적인 인서울반 대학들을 쭉 살펴봤는데 인서울권 대학들은 결국은 모아보면 정확한 핵심 논지 독해 그리고 주제 파악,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그것들을 독해한 걸 얼마나 체계적으로 요약해낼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 될 겁니다. 또 논지 요구사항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여러 개다. 논지 요구사항 여러 개가 한 문제에 농축이 돼 있다 보니까 이것들을 꼼꼼하게 찾아서 쓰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인서울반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일반화 개념화 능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제시문에 나와 있는 내용에서 원리를 추출한다랄지 특정 개념을 만들어낸다랄지 이런 부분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논술반에서 기출문제를 통해서 기출됐던 개념들을 이해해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될 겁니다. 또 짧은 글쓰기 굉장히 많으니까 어떻게 결론을 압축적으로 제시할 수 있느냐 마찬가지로 보여줄 수 있어야 할 겁니다. 또 문학작품 많이 나옵니다. 대학들이 논술 문제 난이도 낮추라니까 문학, 문학작품을 많이 제시문에 넣어서 내는데 오히려 우리 학생들이 어려운 건 문학입니다. 그래서 이 문학 제시문에 대한 독해 능력 마찬가지로 필요합니다. 국어 사회 영역 나눠서 출제하는 대학들은 국어에서 쓰고 있는 개념, 사회, 문화 이런 파트에 나오는 개념들, 소재들 많이 어, 묻고 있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교과서적인 개념에 대한 이해 역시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지금까지 각 대학들의 논술 유형을 살펴봤는데 여기서 다루지 못한 대학들도 있지만 대략적으로 논술시험이 출제되는 대학들의 유형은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설명 들으신 내용을 토대로 각 대학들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해당되는 연대반, S반, A반, 인서울반 선택하셔서 수강하시고 좋은 성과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